오늘도 낮에 외출하셨다면 땀을 많이 흘리셨을 텐데요. 계속되는 심한 더위에 온열 질환이 비상입니다. 연일 환자 수가 하루에 백 명 이상씩 늘고 있는데요. 온열 질환으로 인한 사망자는 지난 주말 사이에만 다섯 명이 발생했습니다. 이 전국적인 폭염특보 속에 푹푹 찌는 더위는 당분간 계속되겠습니다. 어느 때보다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셔야겠고요. 크게 오른 기온의 곳곳에는 소나기 구름이 발달했습니다. 오늘 밤까지는 강한 소나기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아, 요즘 매일같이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사이에도 서울 최저기온이 이십팔 도, 강릉에서는 이십칠 도에 머물겠고요. 연속 열대야 일수는 하루 더 늘어나겠습니다. 내일 낮에도 찜통 더위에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 삼십삼 도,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고요. 아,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남부지방에서는 오늘처럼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이 당분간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잦겠고요. 다음 주까지도 푹푹 찌는 열기는 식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